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렇게 주말이 지나가고, 어, 오늘 벌써 오월 일일이죠. 어, 노동절. 예, 오늘 굉장히 또 집회도 굉장히 있었고, 앞으로 지금 이 양극화, 아, 그리고 이제 물가 폭등, 어, 러시아 전쟁, 어, 중국 봉쇄, 제로 코로나 정책, 예, 등등해서 굉장히 난망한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현안이 굉장히 산정한데, 예, 어떻게 지금 이루어질 것인지 <clears throat> 굉장히 모든 것이 지금 어렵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뭐 이번 주도, 어, 지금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사학개미 사월 미 반도체 세 배, 어, 지금 에스오엑스엘, 예, 지금 사천억 원치 담았다. 그래서 미국 반도체 관련 세 배 레버리지, 예, 그래서 쏙스라고 있죠. 어, 이거에 이제 세 배짜리를 어, 어마어마하게 담았다라는, 어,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육 조 지금 넘어가는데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지금 앞으로 지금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 살아나겠지. 예, 그래서 buy the dip, 떨어질수록 더 매수를 해서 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에 대한 이슈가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 보면 러시아 전쟁이 끝날 수 있을 것인가? 어, 상당히 지금 난망해 보인다. 지금 이제 엔비디아, 에이엠디도 순매수 상위 명단 삼 위에서 삼억 오천만 달러, 오천육백삼십오만 달러. 엔비디아를 뭐 워낙 많이 매수를 하죠. 예. 그리고 이제 티큐큐큐, 어, 지금 이것도 이 위. 예. 그래서 나스닥 백, 그, 지금 상승률 세 배 추종. 어, 그래서 이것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굉장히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알파벳, 어, 이제 구글도 매수를 많이 했고, 아이온큐, 어, 양자 컴퓨팅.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얼마 돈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매수를 지금 많이 하고는 있어요. 어, 그래서 일단 돈을 벌고 있지는 않는다. 테슬라는 뭐 워낙 유명하죠. 어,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천재죠. 어, 천재고 앞으로 지금 얼마나 더 키워낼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기대감이 있다. 아, 그런데 반대로 이제 우려에 대한 목소리도 있어요. 어, 그래서 너무 몰빵하는 것보다는, 어, 지금 분산해서, 어, 가져가는 게 낫겠죠. 어, 그래서 넷플릭스도 좀 매수를 했는데 이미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아, 그런데 지금 그렇게 매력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앞으로 지금 구독을 많이 해야 되는데, 어, 이제 메타버스로 얼마나 히트를 쳐주는가에 따라서 좀 달라질 거는 같아요. 어, 근데 지금 뭐 애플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이 두 업종이 이제 메타버스도 끌어갈 건데 지금 뭐 난망하죠. 어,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 대한 이슈로다가 지금 주가들이 제자리 못 찾아가고 있고 계속 지금 빠지고 있는데 이에 대한 개선점, 네. 언제나 나올지 이건 누구도 모른다. 어, 그래서 푸틴은 알고 있, 있을 텐데 지금 계속 총 공세에 대한 이슈가 나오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어, 영국 매체 푸틴 오월 구일에 우크라이나 전면전 선언 가능성, 어, 그래서, 어, 지금 이 차 대전 승전 기념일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여태 이제 뭐 대단하게 한번 좀 제대로 우크라이나를, 어, 지금 눌러버리려는 이런 계략을 가지고 있다. 어, 이런 게 이제 보도가 됐는데요. 그래서 오늘 지금 주식 시장은 안 열렸지만 이제 코인 시장이 굉장히 또 불안했죠. 어, 불안하고 계속적으로 돈이 빠져나가고 있는데 지금은 투자가 할 때가 아니라, 어, 지금 이제 현금 비중을 높일 때다 이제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주식은 이제 오르는 게, 오를 때 사는 것보다 떨어질 때 사는 게 더 이득이죠. 그래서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근데 전면전에서 <clears throat> 나토가 개입을 하고 미국도 개입을 하고, 어, 핵을 쐈다. 그러면 또 쏘고 또 쏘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가서 앞으로 큰 위험성은 있다. 어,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쿠릴 열도도 지금 넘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시아권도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어, 이런 대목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푸틴에 대한 리스크는 계속적으로 남아있다. 어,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는 오 년은 윤석열 시대 아닌 노동의 시대, 예, 민주노총, 어, 노동절 맞아 덩, 전국 대규모 결의 대회. 예. 그래서 민노총 뭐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잘 타협이 안 돼요. 어, 근데 한국노총은 서로 이제 딜을 좀 하죠. 어, 자리 좀 줘라. 어, 국회의원 자리도 몇 개 해자. 이제 이런 게 대-, 딜이 되는데 민주노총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재벌뿐이다. 윤석열 당선인 인수위 노동정책 비판. 주말 도심교통 마비. 예, 경찰과 몸싸움도. 그래서 인수위 인근까지 행진하며 대화 요구. 어, 이런 대목인데, 어, 연례 행사죠. 어, 그래서 이 지금 시위, 예, 그 양극화에 대한 부분들, 코로나발로 부자와, 어, 못 사는 서민층, 중산층들 간에, 어, 지금 격차가 굉장히, 예, 지금 올라왔다라는 대목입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임금에 대한 부분들, 어, 정규직, 비정규직, 예, 공무직, 무기계약직들 간의 이 갈등을 뭘로 풀어낼 것인지. 그래서 지금 이걸 잘 못 잡으면 쉽지 않을 겁니다. 지금 노동부 장관, 어, 후보자도 굉장히 이런, 어, 설왕설래가 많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이번 청문회, 어, 슈퍼위크 지금 이제, 어, 예정돼 있죠. 어, 그래서 얼마나 지금 통과가 될 수 있을지. 그래서 이번에, 이번 주에도 굉장히 기사거리가 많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정치권적으로 굉장히 또 불안감, 어, 이런 부분들이 고조가 되고 있다. 어, 이렇게 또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도 지금 끝난 게 아니죠. 어, 미국에서 코로나 다시 광범위 확산. 아, 이게 이제 새벽에 나온 기사인데요. 사십칠 개 주에서 확진자 증가. 미국이 몇 개 주가 있죠? 오십 개. 예, 그래서 다 퍼졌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북동부에서는 입원 환자도 사십 퍼센트 넘게 늘었다. 확산 속도는 완만. 예. 그래도 이제 새로운 변이가 나와서 지금 마스크 벗을 때가 아니고 써야 될 때야. 그리고 거리두기도 해야 된다. 아, 그래서 이참에 재택 근무에 대한 부분들을 너무 죄악시하지 말고 좀 가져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안 그래도 지금 이제 저출산에 대한 부분들, 경단녀 이슈가 굉장히 큰데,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아이비리그 나온, 어, 지금 학생들이 물어본다라고 하죠. 들어가기 전에. 예, 그래서 여기 재택근무 돼요? 안 돼요? 어, 물어본다라는 거예요. 왜 물어보는데요? 어, 재택근무 안 되면 안 들어가려고요. 이렇게 <laughs> 지금 직접적으로 물어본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카카오 네이버 이제 아이티 업종 중심으로 집에서 아웃풋 내가지고 주면은 출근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래서 이제 부르는 게 몸값이고, 아이티 개발자, 특히 이제 코딩하는 이런 친구들이 예, 굉장히 또 대접을 받는, 어, 시대인데, 이 원격 근무, 재택근무에 대한 부분들을, 어, 메타버스와 결합을 시켜서 빠르게 확산시키는 게, 어, 좀 더 지혜로운 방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요. 어, 그래서 메타버스가 지금 좀 나오고 있죠. 어, 그래서 뭐 이제, 어, 이런 회사에서도 워크샵, 그리고 교회에서도, 어, 그 메타버스가 막 나오고 있는데 reopening이 이제 돼버리다 보니까 이게 또 죽어버릴 수가 있다. 이런 대목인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 보면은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이거는 뭐 제가 지는 얘기가 아니라, 어, 뉴욕 타임즈에서 이렇게 지금 딱 보도가 됐죠. 연합뉴스. 예. 유행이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다는 신호라는 것이다. 그래서 신규 확진자가 지금 전주보다 오십이 퍼센트, 어, 그래서 두 배 이상 늘었다. 새로운 우세종으로 올라서 오미크론 아이번이 비에이투에 의한 것으로 보인다. 어, 웨스트 버지니아 유타주 지금 칠, 팔 개 주에서는 최근 이 주 새 확진자가 두 배 이상 늘었다. 미국의 최대 핫스팟은 뉴욕주 중부로 거의, 예, 어떤 카운티 지역에, 어, 지역사회 감염이 높은 수준으로 분류되어 있다. 그래서 미 북동부 지역에선 최근 이 주 새 입원 환자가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삼십여 개 주에선 입원 환자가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 미국의 하루 평균 입원 환자는 이달 중순까지만 해도, 어, 초기인 이십 년도 사월 이후 가장 많은, 어, 만 사천 명선을 떨어졌으나 이십구 일에는 지금 십사 퍼센트 늘어난 만 육천, 어, 지금 한 칠천 명 정도, 어, 파악이 된다. 그래서 지금 실제보다 적을 것, 왜 그러죠? 예, 피씨알 검사 안 하죠. 어, 그리고 이제 개인 돈 주고 이제 가야 되는 건데, 요게, 예, 지금 쉽지가 않다. 어, 이런 포인트입니다.
많은 주에서 대규모 검사소 문을 닫았고 많은 사람들이 공식 집계에 잡히지 않는 가정용 검사 키트로 검사하고 있기 때문이다. 어, 그리고 이제 샤이 오미크론에서 걸려도 그냥 얘기 안 하고 어, 넘어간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돌아다니다가 어, 일단 이제 취약계층, 어, 또 이제 고연령층, 어, 지금 이게 걸려서 어, 사망하기도 한다. 위중증도 한다. 그래서 이게 걸리신 분들은 격리가 돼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나는 살지만 어, 나이 든 고령 어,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 어, 지금 바로 돌아가실 수 있다. 이제 이런 대목이에요. 그래서 존스 홉킨스에서도 지금 상대적으로 가볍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끝난 거는 없다. 아, 집단 면역 그런 건 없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나왔어요. 우리도 이제 보도를 했었죠. 그래서 확산은 속도 면에서 오미크론 때보다 확연하게 느리고 완만하다. 아, 그래서 지금 전염성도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 이제 씨디씨에서도 육십 퍼센트가 감염된 적이 있다는 결과를 내놓기도 했다. 육십 퍼센트 누적 감염자의 두 배가 넘는, 어, 훨씬 넘는 비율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타나지 않는 현상은 이 병원에 많은 스트레스가 가해지는 것. 어, 지금 이런 대목인데 코로나가 지금 끝난 게 아니고 이어지고 있는 만큼 어, 이 지금 신약 치료제 개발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